여러분, 이삿짐 싸러 왔습니다. 여러분의 친근한 이사 조력자 이삿짐닷컴입니다. 오늘은 처분이사에 대해 시원하게 핵심을 찝어드릴 예정이에요. 특히 이삿짐이 오 톤인데 그중 이 톤을 처분해야 한다면 비용이 어느 정도일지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해드릴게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시작합니다. 여러분, 이사하실 때 제일 신경 쓰이는 게 뭔가요? 박스 포장? 아니면 무거운 가구 옮기기? 이런 문제들도 물론 있겠지만 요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불필요한 짐 어떻게 할 것인가 입니다. 세월이 흐르면서 쌓이고 쌓인 온갖 안 쓰는 물건들, 귀찮아서 버리지 못한 가전제품들, 거기에 고인이 사용했던 물건까지 처리가 어렵고 신경이 쓰이는 게 많죠. 그런데 말입니다. 바로 이런 상황에서 딱 맞는 서비스가 있는데요. 그것이 바로 처분이사입니다. 처분이사는 말 그대로 짐 중 일부를 처분하면서 이사를 하는 걸 말해요. 그냥 포장이사만 하면 되지 왜 굳이 처분이사를 하냐고요? 음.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최근 경기 불황 때문에 중고 가전제품이나 가구를 팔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잖아요. 잠깐, 여러분의 주방 어딘가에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삼 분짜리 냉장고라던가 방 구석구석에서 먼지 쌓이고 있는 스탠드에어컨 혹시 있지 않으세요? 예전에는 이런 물건들도 중고로 팔면 그럭저럭 돈이 남았는데 요즘은 헐값에 사겠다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. 제품 상태가 좋아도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밖에 못 받는 경우가 많으니 고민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처분이사가 최근 꾸준히 각광받고 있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이삿짐이 오 톤인데 그중 이 톤을 폐기물로 처분해야 한다면 비용이 얼마나 나올까요? 머리를 슬슬 굴리기 전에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폐기물 처리 비용은 톤당 평균 삼십만 원 꼴입니다. 따라서 이 톤을 폐기해야 한다면 약 육십만 원이 들겠죠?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셔야 할 점은 어떤 물건을 폐기할 예정인지를 미리 대충이라도 정리해 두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물건 종류에 따라 비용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니까요. 소파나 침대 같은 큰 가구는 폐기비가 추가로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이때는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대형 폐기물 스티커를 활용하는 방법이 좋습니다. 소형 천 원의 돌침대는 이만 원 사이입니다. 그리고 이게 끝이냐? 아닙니다. 폐기물을 제외하고 나머지 삼 톤짜리 이삿짐을 포장해서 옮기는 비용도 계산해야겠죠. 여기서 중요한 것은 포장 이삿짐 계산 시 남은 이삿짐 톤수로 포장이사 비용을 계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내리는 짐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보통 오 톤 정도 되는 짐은 이십오 평에서 삼십 평 규모로 한 집에서 세 명에서 네 명 정도가 사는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이럴 경우 포장이사 비용은 대략 백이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
이것을 대형 폐기물 스티커 처리를 하지 않고 이사 업체에 폐기물로 처리할 경우 이 톤 폐기물 처리 비용 육십만 원과 포장이사 비용 백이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사이를 더하면 최종적으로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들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여기서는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. 이 가격은 기본적인 평균치일 뿐 지역, 이사 날짜, 그리고 업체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생길 수 있다는 사실. 그러니 견적을 받을 때는 여러 업체를 비교해보면서 자세한 상담을 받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폐기 대상을 잘 분류해 놓으시고 재판매가 가능한 물건은 당근을 이용해보세요. 재판매를 통해 조금이라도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보신다면 처분이사도 생각보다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처분이사의 핵심을 찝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이사가 더욱 매끄럽고 가뿐해지길 응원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지금까지 이삿짐닷컴이었습니다.